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얘기가 나온 지는 좀 회자가 된 지는 한 4, 5년 그 이전부터 이제 계속 나왔었는데 좀 더디다라는 느낌이 참 많이 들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 예. 저도 이제 뭐랄까 그런 비즈니스를 하고 있지는 않으니까
네.
뭐 어떤 정확한 인사이트를 드리기는 좀 어려운데, 클라우드도 보면 이게 뭐 PaaS냐 SaaS냐 무슨 뭐 infra as a service냐에 따라서 뭐 굉장히 다르게들 보잖아요.
네. 네. 네.
그 플랫폼이나 인프라는 저는 태생 자체가 되게 이런 표현 적합할지 모르겠는데 순수하지 못하다.
음.
비용을 줄이기 위한 거잖아요.
네.
예, 비용을 줄이기 위한 건데 그 비용을 줄이기 위한 것이 인프라를 이미 공급하고 있는 회사 입장에서 보면 사실 비용을 줄이는 건 자기 발에 총쏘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motivation이 안 생기죠.
네.
그러니까 후발주자 입장에서는 그게 공격의 수단이고, 그러면서 생겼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그 비용 justification이 어느 정도 되어 가죠.
음.
가다 보니까 이제 메이저 업체들이 하고 있거든요.
다시 나서게.
그럼 메이저 업체들이 이걸 통해서 돈을 더 벌까? 기존 방식에 비해서? 그 느낌 저는 아직도 안 와요. 그래서 infra as a service나 platform as a service는 그 자체가 만들어내는 새로운 가치가 있지 않는 한 지금까지는 비용에 대한 가치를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.
네.
근데 비용의 가치는 아니, 그 사람이 돈을 덜 벌게 되는데 그러면 그래서 이게 딱 와닿지가 않고요.
음.
근데 제가 이제 보통 클라우드라고 할 때는 사실 그 value는 저는 좀 별 관심이 없고, 그래서 인프라를 클라우드 바꾼다, 뭐 퍼블릭 클라우드로 뭐 어쩌고 기업 클라우드 바꾼다 하면 그거는 그냥 IT infrastructure 바꾸는 정도 수준으로 그냥 보거든요.
예. 예.
근데 그것 말고 지금 서비스 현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클라우드들 있잖아요.
네.
예를 들면 뭐 지금 구글도 클라우드 하고 있고, 네이버는 지금 한지 꽤 됐죠.
네.
엔드라이브 같은 거. 이거가 좀 무서운 거라고 봐요.
이제 SaaS가 무섭다라고 하시는 거예요.
예. SaaS는 이제 그 애플리케이션 레이어하고 쪼개서 한 건데, 뭐 기존의 SaaS의 영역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.
음.
예. 그걸 서비스라고 보게 된다면.
예.
이게 무서운 이유가 클라우드에 보면 아까 그 빅데이터하고도 어느 정도 연관된 이야기인데, 클라우드에 보면 지금 이제 엔드라이브 같으면 디지털 에셋만 쌓이잖아요.
예.
예를 들면 뭐 동영상이 됐든 사진이 됐든 문서가 됐든.
네. 네.
근데 이게 종류가 굉장히 많아질 거예요.
종류가 많다는 건.
소위 디지털 에셋이라는 그 종류의 범위가 지금까지 우리가 디지털 에셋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수준을 한 5년, 10년이 지나고 나면 그냥 완전히 초월할 거거든요.
음. 음.
뭐 제가 그 강의하면서 가끔 그 이야기 하는데, 뭐 우리 그 슬립 사이클이라는 앱 보면, 그 아이폰에 있는 앱 보면 내가 잠잘 때 이게 내 뒤척거리는 걸 진동을 다 감지를 하거든요.
네. 음.
그래가지고 뭐 적절한 시간에 내가 제일 수면에서 많이 깨어 있을 때 작은 음악을 틀어가지고 나를 깨워준다든가 알람에.
어.
근데 얘들 이거 서버에 다 저장 가능해요.
예.
그러니까 내 잠 패턴도 다 들어가는 거죠.
그 패턴이라든가 이런 게.
그 다음에 요즘 이제 그 한 사람의 진 그 스캐닝 하는 게 있거든요. 그 한 100불 정도면 이제 스캐닝 한다고 하거든요.
네.
미국 같은 경우에. 그거 다 들어갈 거거든요.
그래서 클라우드에 어떻게 보면 지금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정도가 아니고 나에 대한 내 평생에 그러니까 디지털화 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쌓일 거거든요.
데이터 그만큼 쌓인다는 거.
그거하고 또 하나가 내가 클라우드를 소비를 하잖아요. 소비를 하면은 소비에 대한 내 그 behavior가 거기에 또 쌓여요. 그 다음에 클라우드에는 굉장히 많은 컴퓨터가 있다 보니까 클라우드에 쌓인 자료를 내가 잘 인식하고 다른 사람들과 잘 공유하고 또 잘 discover 하게끔 하기 위해서 클라우드 안에 굉장히 많은 인텔리전스들이 들어가요.
네. 네.
뭐 예를 들면 내가 음성으로 말해도 얘가 알아듣게 한다든가, 내지는 내가 A라는 예를 들면 영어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와 관련된 자료가 예를 들면 일본어로 돼 있어가지고 일본어로 찾아준다든가.
문자로 바꿔주는 네.
그러니까 인텔리전스가 쌓이거든요. 그러니까 클라우드 안에 인텔리전스하고 사용자 behavior하고 디지털 에셋이 다 쌓여요. 여기서 창출될 수 있는 가치는 제가 볼 때는 그냥 무궁무진하다 보이거든요. 그러니까 정치, 사회, 경제 모든 문화에 가장 정확한 답을 여기서 뽑아내게 될 거라 봐요. 그래서 그 가치가 너무 크고, 근데 그 차원에서 보면 이거를 분석하는 건 뭐야? 라고 하면 이제 빅데이터라고 이야기를 하죠.
그렇죠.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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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제 클라우드는 이걸 쌓는 infrastructure이고, 그리고 infrastructure만 있어서 가지고 쌓는 게 아니고 그런 서비스들이 나가야 쌓여야 되고, 그래서 클라우드는 infrastructure와 서비스를 가지고 지금 이런 자산들을 쌓아가고 있는 거고, 그래서 이거는 지금 출발 잘했다고 봐요.
네.
그래서 이대로 갈 거라 보이고, 물론 이제 뭐 여기에 뭐 개인정보 보호랄지 어디까지 클라우드가 내 자료를 볼 수 있느냐, 뭐 이런 그런 법제적인 문제는 계속해서 인류가 아직 가보지 않은 길이라 앞으로 계속 도전이 있겠죠.
네.
그래서 인문학자들하고 이제 협의해서 잘 해결을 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빅데이터 부분을 이야기하면 이거 중에 사용자 behavior를 가지고 뭐 여러 가지 응용해서 아주 구체적인 뭐 예를 들면 뭐 상품 마케팅에서 뭐 이게 긍부정이냐 이런 것들을 한다든가 몇 가지 그 아주 구체적인 빅데이터 분석들에 대한 그 응용들이 있죠.
네. 네. 네.
사실 빅데이터의 가장 큰 응용으로 지금 성공하고 있는 건 사람들 아는지 모르겠는데 검색이에요.
아, 검색.
검색에는 빅데이터란 말 나오기 한 6, 7년 전부터 이미 다 적용돼 있어요.
어.
그러니까 옛날의 검색들을 보면 보통 우리가 어떤 단어를 치면 그 문서에 그 단어가 얼마나 많이 들어가 있느냐라든가, 아니면 이제 PageRank 같으면 구글 PageRank 같으면 그 단어를 통해서 랭크, 그러니까 linking된 것이 몇 번이나 얼마만큼이냐에 따라 링크 카운트 계산하고 PageRank를 또 계산하고 이랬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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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시대 다 갔거든요.
음.
그거는 보통 처음 데이터, 한 번도 사용자한테 내가 제시해보지 않은 데이터를 랭킹할 때만 쓰고, 보통은 이미 다 그 질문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랭킹을 했는데 사용자가 클릭들을 하잖아요.
네.
클릭하고 난 다음에 얼마만큼 스테이 했는지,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떤 액션을 취했는지, 내가 이메일 forwarding을 했는지 뭘, 그걸 다 behavior를 다 쌓아요.
음.
그걸 가지고 로깅을 다시 해, 아니 그 랭킹을 다시 해요.
네.
다 빅데이터예요.
음.
쓰고 있는 기술도 다 똑같아요.
네.
거기 뭐 Hadoop이니 뭐 MapReduce니 뭐 다 썼거든요 이미. 그래서 빅데이터라는 말이 나왔을 때 저는 이제 검색 쪽으로 해왔었으니까 마이크로소프트에 SQL 서버 하다가 검색이 있다고 왔거든요.
네.
그래서 검색 있으면서 이거 다 했거든요.
네.
그래서 빅데이터 말 뜨길래 뭐야 이거 다 하고 있는 건데 이미. 근데 이제 이게 검색이 아닌 다른 영역에서 쓰고 싶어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
근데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기술들이 예를 들면 긍부정이다.
네.
그러면 그 프리 텍스트로 써 있는 것 내에서 긍부정을 판단할 수 있는 아주 명확한 기술들. 굉장히 많은 것들이 중요한 기술들이 비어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빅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가치의 잠재성은 무지 큰데 그거를 실제 상품 가치로 만들어지는데 상품이라는 건 사람들이 실제로 돈을 내고 살 수 있는 만큼 정확해야 되거든요.
네. 네.
거기까지 가는 기술 측면에서 보면 제가 볼 때 걸음마 수준이에요.
어.
그래서 제가 볼 때는 빅데이터는 아직은 마케팅 하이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아.
구체적인 게 뭐가 나와야. 왜냐면 저희도 그거 해봤어요. NHN 있을 때 긍부정 해봤어요.
네. 음.
했다가 기술로 저희 나름 굉장히 좋은 기술 가진 사람 많아요. 여기 데이터 마이너들 한 80명이나 있고요.
음. 아, 네.
거의 세계 최고급들이거든요.
음.
근데도 사람 고용해가지고 한 2주 하니까 더 좋은 답 나오더라고요.
음.
기술 멀었다 이거.
아직 멀었다. 근데 지금 어차피 걸음마기 때문에 좀 향후에 되면 좀 예.
예. 아, 물론 갈 길이죠. 예, 예. 근데 그런 것들은 그런 기술들은 무지 많아요.
음.
예. 언젠가 이제 어떤 breakthrough가 있다든가 아니면 시장의 need가 있다든가 그럴 때 이제 그 기술이 갑자기 좀 더 좋은 방법이 나온다든가 이렇게 하겠죠.
네네. 네.